안녕하십니까. 오늘의 상주 주요 이슈를 전달해드리는 데일리 상주 뉴스 시작합니다. 오늘의 상주 소식입니다. 상주시 함창읍에서 난재 채수선생 기념사업회 개소식이 진행됐습니다. 난재 채수선생은 한글 소설 설공찬전의 작가로 설공찬전은 홍길동보다 백 년 앞선 소설입니다. 시대의 사상을 담은 소설은 왕으로 인해 사라졌지만 서경대 교수가 문서를 보다가 발견했습니다. 난재 채수선생 기념사업회는 난재 채수선생의 자손인 인천 채씨 채종수 선생과 함께 진행됐습니다.
기념사업회가 설치된 지 한 칠 년 됐는데요. 오랜만에 작, 작으나마 사무실을 얻게 됐습니다. 그리고 오늘 지금까지 우리를 도와주신 상주시내 모든 문화단체 또는 시청이라든가 여러 기관에서 참석해 주셔서 아주 효과적입니다. 감사합니다.
상주 출신의 역사적인 인물 난재 채수선생의 한글 소설 설공찬전이 역사적 가치를 찾아가고 상주의 역사와 문화를 발전시킬 수 있는 계기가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이상으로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상주방송 편다송입니다.